<clears throat> 자, 서술형 4번 성신여고 2019학년 1학기 <clears throat> 중간고사 마지막 문제인데 문제가 좀 길어. 서술형 문항이 요게 하나, 요게 하나. 총 16점이야. 겁나 배점이 높거든. 마지막 문제이니만큼 자, 열심히 한번 풀어볼까? 보자. 다음 시그마의 성질에 대하여 맞으면 O, 틀리면 X로 답하시오. 보자. 시그마 AK, BK는 시그마 AK, 시그마 BK. 이게 맞나? 시그마 성질 맞나? 안 맞지? 안 맞다. 이게 맞나 안 맞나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냐 이걸. 뭐 반례를 하나 들면 어떨까? 가령 요 AK, BK를 AK를 뭐라고 BK를 뭐라고 하면 반례가 될까? 뭐 가령 AK를 뭐 BK를 뭐 가령 AK를 K, BK를 K 라고 이제 반례를 생각을 해보면 요게 K, 요게 K 라고 보면 요게 K 제곱이 되잖아. 물론 얘는 K, 얘는 K. 그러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그걸 곱한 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의 제곱, 그거랑 같겠냐? 안 같겠지. 응? 안 같겠지. 요 왼쪽은 6분의 n, n 더하기 1, 2n 더하기 1이 될 것이고, 이쪽 우변은 요게 2분의 n, n 더하기 1, 요게 또 2분의 n, n 더하기 1, 그러니까 4분의 n제곱에 n 더하기 1의 제곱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반례를 한 가지 딱 들어보면 되잖아. 뭐 아니면 AK를 1, BK를 1, 뭐 그렇게 생각을 해도 가능하겠지. 반례 안 되는 거야. 이건 성질이 아닌 거야. 자, 다음 시그마 AK 더하기 C는 시그마 AK 더하기 NC. 요건 맞냐? 응? 시그마 AK, NC. 아, 요건 맞겠군.
시그마 성질에 옳은 거다. 옳은 거. 뭐 이게 반례가 없으니까 옳은 거라고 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 시그마 A의 2K-1 A의 2K, K는 1부터 N까지. 그러면 시그마 K는 1부터 2n-1까지 AK. 얘는 되겠냐? 되겠냐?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어디까지 가야 돼? 2n까지 가야 옳은 게 되겠지. K에다 1 넣고 2 넣고 3 넣고 n까지 넣어보면 첫째 항부터 2n번째 항까지 합이 돼야 되니까 이건 틀린 거다. 틀린 거. 알겠나? 뭐 잘 이해 안 되면 댓글 또 달도록 해. 자, 네 번째. 시그마 AR의 K승, AR의 K승이 1-R 분의 A의 1-R의 N승. 이건 맞겠냐? R은 1이 아니다. K가 1, 2, 3, 4 쭉 가. 그러면 이게 뭐냐 이게? 등비 수열의 합인 거잖아. 첫째 항은 뭐니? K가 1이면 AR. 그지? 공비는 R인 등비 수열. 항의 개수는 N개. 그럼 얘가 맞겠냐? 맞겠냐? 안 맞겠지. 이 A가 아니라 AR이 첫째 항이 돼야 되잖아. 얘도 틀린 거다. 그래서 옳은 맞는 거 틀린 거 골랐다. 뭐 이 문제도 앞에 그 서술형 3번에서 로그 대소 문제 낸 것처럼 너네한테 이제 그 점수 주려고 낸 것 같다. 2, 2, 2, 2. 8점이네. 그래, 저기 두 번째가 있는데 계속 가자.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다음은 수열의 합을 구하는 과정을 간단하게 나타낸 것이다. 가와 라에는 알맞은 수를, 나와 다에는 알맞은 식. 가와 라에는 수, 나와 다에는 식. 자, 4점. 얘도 4점. 보자. 가, 나, 다, 라, 라. 시그마 K는 1부터 12까지. 요거는 뭐 얘도 그 빈칸 채우기 문제로 수능에 꼭 나오잖아. 10, 10, 10, 15번쯤, 14번쯤에서 나오잖아. 빈칸 채우기. 어디 보자. 뭘 해야 이제 가나다를 찾을 수 있겠냐? 그렇지. 유리화라는 걸 해야겠다. 보니까 2k 더하기 1이고 2k 마이너스 1이거든. 그러면 유리화를 해 주려면 뭘 곱해야 되지? 요거 빼기 요걸 곱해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분자, 분모. 뭐를 2k 플러스 1, 2k 마이너스 1, 2k 플러스 1, 2k 마이너스 1. 그래 주면 먼저 이제 분모부터 보면 요거랑 요거랑 그지, 곱해지면 뭐가 생기냐? 2k 플러스 1이 생기지. 그 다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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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사라질 테고 요거랑 요거랑 곱해지면 뭐가 생기냐? 2k 마이너스 1이 생기겠지. 그러면 2k 플러스 1에서 2k 마이너스 1을 빼는 거니까 뭐겠냐? 요게 가에 들어갈 게 2분의 1이겠군. 그렇지. 그 다음에 나, 다. 나에는 요게, 다에는 요게 들어가겠군. 2k 플러스 1 루트 2k 마이너스 1. 그지? 그렇지. 그 다음 라를 찾자. 라. 그러면 요걸 FK라고 보면 요게 뭐가 되는 거냐? FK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그러면 시그마 K는 1부터 12까지야. 요걸 어떻게 계산하지? 그렇지. K에다가 12를 넣은 값에서 K에다가 1을 여기다 1을 넣은 값을 빼야 되겠지. 그러면 뭐냐? 2분의 1 써주고, 자, 이 K에다가 12를 넣으면 12, 2, 24, 25, 25, 루트 25는 5가 되고, 그지? 1을 여기다 넣으면 2 빼기 1이니까 1, 루트 1은 1이니까 이렇게 되겠군. 틀린 데 있냐? 그러면 4니까 여기 라에 들어갈 숫자는 2가 되겠군. 여기가 2. <clears throat> 그렇지, 그렇지. 1 넣은 값, 12를 넣은 값. 그렇지. 알겠냐? 계속 가자. 자, 서술형 마지막.
자, <clears throat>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풀이 과정. 단 가는 2 이상의 자연수. 가, 나, 다, 라, 라. 아, 위에 거는 유리화를 했던 건데 얘는 뭘 해야 되냐? 응? 저걸 해야지, 저거. 부분분수 이항분리라고 하는 부분분수 변형해야지. K랑 K 더하기 2가 곱해져 있어. 근데 얘가 얘보다 크잖아. 큰 거 빼기 작은 거, 큰 거 빼기 작은 거 하면 뭐니? 2잖아, 2. 그러면 요 가에 들어갈 숫자는 2겠다. 그 다음 나에는 뭐 K, 다에는 뭐 K 플러스 2가 되겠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 시그마 요건데 K분의 1, K분의 1을 가령 FK라고 보면 얘는 뭐라고 볼 수 있을까? K 더하기 2분의 1. 얘는 FK 더하기 2가 되는 거지. 그리고 빼기. 그러면 시그마 요거는 어떻게 계산하지? 그렇지. 1 넣은 거, 2 넣은 거, 에서 7 넣은 거랑 8 넣은 걸 빼야 되겠지. 알겠나? 그러면 뭐가 생기냐? 2분의 1에다가 자, 1과 2를 넣어야 돼. 1 넣고 2, 1 넣고 2 넣어. 그러면 1분의 1, 2분의 1이 되겠지. 그 다음에 뭘 넣어야 되냐? 이제 7 넣고 8 넣은 걸 써야지. 7을 넣으면 9분의 1, 8을 넣으면 10분의 1. 이렇게 되겠다. 그게 이제 라 값이 되겠지. 아, 1, 2, 9, 10, 1, 2, 9, 10. 뭐냐? 이거 180으로 해야 되냐? 180. 그러면 180 플러스 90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18. 요게 괄호야. 그리고 2분의 1. 그러면 뭐 되냐? 90. 이렇게 하면 200, 270 빼기 20. 그러면 250. 250에서 18. 그러면 232, 232, 232. 180분의 232. 근데 2분의 1이 앞에 있단 말이야. 자, 어떻게 하냐. 약분하자. 이게 어떻게 되냐. 2 하나 116. 그지? 180분의 116이니까 다시 이게 90, 그 다음에 2, 5, 2, 5, 10, 2, 8에 16. 아이씨, 4로 할걸. 한 번 더 하자. 90분의 58이니까 뭐 되냐? 29가 되고 45가 되겠냐? 2, 45, 2, 90. 맞지? 45분의 29. 그게 이제 라에 들어가겠다. 아, 요게 라. 오늘 <clears throat> 요 서술형 4번을 끝으로 성신 여고 2019학년도 2학년 1학기 중간고사 문제를 마무리를 할게. 뭐, 좀 문제를 쭉 풀어오다가 미흡한 부분도 좀 느껴진 부분도 있었고, 그랬었는데, 또 다른 학교 문제 열심히 풀어서 올리도록 할게. 그래, 고생들 했다.